청교도혁명, 영국혁명의 역사적 의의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영국혁명 그리고 영국내전이라는 개념 문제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음, 요즘은 유튜브를 보더라도 영국혁명이라는 개념 말고 영국내전이라는 말을 사용하는 경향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데는 천구백팔십 년대 전후에 유행된 진보적 역사 해석에 대한 이른바 수정주의적 역사 해석의 반격, 그리고 포스트모더니즘의 유행에 따른 역사의 누적적 발전 관념에 대한 비판 경향이 주 원인이었습니다. 그래서 내란 또는 내전이라는 용어를 통해 과거 영국혁명으로 부르던 사건을 보수적이거나 중도적 입장에서 말하려는 경향이 생긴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시대 변화에 따라 역사 해석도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즉 역사라는 학문은 암기식 수업으로 정리할 수 있는 완전히 객관적인 주장으로 제시될 수 있는 학문이 되기는 어렵습니다. 과거에는 인문학 과목도 인문과학이라고 말하고 역사도 역사과학이라는 말을 사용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역사도 검증 혹은 재현 가능한 과학적 설명의 방법으로 다룰 수 있는 학문 분야로 주장되었던 것입니다. 역사란 무엇인가라는 책의 저자 이에이치 카도 그런 입장의 학자였습니다. 역사는 필연의 법칙에 따라 발전되며 그렇게 설명될 수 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역사 변화에 우연이라는 개념을 동반하는 경향이 있는 포스트모더니즘이 유행하던 무렵부터 독일의 위르겐 하버마스라는 사회과학자조차 사회과학을 과학으로서가 아니라 해석학이라는 입장에서 연구할 것을 주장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해석학은 서구에서는 전통적으로 기독교 성경 해석 방법과도 관련이 있는 학문이며 역사를 비롯한 인문학 영역에서 연구 방법으로 이용되어 온 방법 중 하나입니다. 저 역시 역사를 해석학적 방법에서 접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해석학은 연구 방법의 절차적 객관성을 중시할 뿐이지 기존의 과학이 추구하던 보편적 객관성을 추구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즉 인문학은 주관적인 연구를 합리적인 방법을 통해 논증 혹은 설득하는 성격의 학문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제가 말하는 것도 제가 공부한 입장에서 보는 하나의 의견이라는 것으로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영국혁명에 대한 중요한 전통적 역사 해석은 휘그적 해석과 마르크스주의적 해석이 있었습니다. 휘그적 해석은 영국혁명이 종교의 자유와 정치적 자유를 위한 혁명이었고 그런 성과를 가져온 역사적 사건이었다는 것입니다. 영국혁명에 대한 마르크스주의적 역사 해석은 휘그적 역사 해석을 긍정하면서 사회경제적 발전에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즉 그들은 자본주의의 발전이 혁명을 초래하였고 혁명의 결과 자본주의적 발전이 가속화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다고 설명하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어, 정치적 발전은 이 자본주의적 발전의 결과인 것으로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부르주아 시민계급의 성장 문제도 다루었습니다. 하지만 계속된 십칠 세기 사회경제 문제 연구들은 영국혁명 때 부르주아의 등장과 그 역할을 확인하기 어렵다는 결론들을 내놓았습니다. 그리고 수정주의자들로 불리는 연구자들은 당시 혁명 주요 주체들에게 진보사상이나 혁명의식 같은 것들이 결여되어 있었다는 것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므로 수정주의자들은 당시에는 정치적, 재정적 위기와 종교적 갈등의 필연성에도 불구하고 국가는 안정적일 수 있었으나 양측에 의한 정치적 실수나 우발적 계기들의 연속 때문에 원치 않던 혁명 사태로 발전했다고 보았습니다. 다만 일단 혁명이 발발하게 되었을 때 주요한 영향을 미친 것은 종교적 입장이었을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이런 연구 방식들은 다른 쪽에서 살펴보면 일단 휘그적 해석은 역사에서 인간들의 행위 문제를 다루면서 역사의 필연적 진보관념들을 연결시켰으며 마르크스주의는 사회경제적 연구를 통해 구조적 문제를 중심으로 역사의 필연적 진보를 논의해 왔습니다.
One universe react. Everything begins with choice. No, wrong. Choice is an illusion created between those with power.
반면 천구백팔십 년 전후로 나타난 수정주의와 포스트모더니즘은 우연이라는 개념을 역사 연구에 끌어들였으며 이를 통해 역사 진행의 일관된 흐름의 증거를 찾을 수 없다는 논조를 중요한 연구 방법으로 활용하였습니다. 결국 이런 경향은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 역사학자들 사이에 역사의 누적적 발전에 의한 진보의 필연성 대 역사의 우연적 전개라는 논리의 싸움으로 전개돼 왔다고 크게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Do you believe in fate, Leo? Why not? Because I don't like the idea that I'm not in control of my life. I know exactly what you mean.
그러고 보니 십칠 세기에도 비슷한 충돌이 있었습니다. 바로 칼빈주의 입장의 예정론과 알미니안주의 혹은 아르미니우스주의의 자유의지론입니다. 자유의지론이라는 것 자체가 역사와 섭리의 우연성 개념 없이 성립될 수 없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기에는 우연의 개념이 적용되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무엇이 역사의 진실을 말해줄 수 있는 것일까요? 저로서는 결국 역사에 대한 객관적 진실은 어느 한쪽에 의해서 완벽히 해명될 수 없다는 논리적 한계 문제를 우선 고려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또한 학자들은 단지 자신이 선택한 논리에 사실을 끼워 맞추려 노력하기 쉽다는 문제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칼빈주의나 알미니안주의도 어느 한 도그마로서 신앙 진리의 불변적 진실이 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을 말하는 주체가 주관성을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또 논리적 한계를 벗어날 수 없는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논리적 믿음을 통해 무엇을 지향하고 실천하려는가 하는 내용일 것입니다. 알미니안주의는 십칠 세기 대다수 청교도들에게 포장된 가톨릭이라는 의심의 대상이자 적폐청산 대상이었지만 십팔 세기에는 감리교에 의한 기독교 부흥의 기반 교리였다는 사실만 봐도 그렇습니다. 아마 교조주의적인 현대 칼빈주의자는 감리교를 이단이라고 할 것입니다. 하지만 요즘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런 의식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역사가도 필연과 우연의 극단보다는 자기가 택한 연구 논리의 한계를 분명히 하면서 의미 있는 개연성으로 역사를 해석하는 방법에 주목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그런 한계를 갖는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영국혁명의 성격과 역사적 의의를 간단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ithout you. A world without rules and controls, without borders or boundaries. A world where anything is possible. Where we go from there is a choice I leave to you.
이것은 천육백삼 년에서 천육백육십 년 동안의 변화에 대한 평가가 아니라 장기 십칠 세기라는 한 세기에 대한 관찰에 입각한 평가가 되겠습니다. 십구 세기나 이십 세기에는 역사에서 이성과 진보를 강조하면서 종교 문제를 소홀히 하는 경향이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십칠 세기 영국은 무엇보다도 종교 문제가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청교도혁명이라는 명칭이 왜 생겼는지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앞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청교도혁명에서 초기에 주도권을 가졌던 장로파의 계획은 실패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역설적으로 장로파 청교도의 실패는 비국교파 청교도의 부분적 승리를 가져왔고 이것이 양심의 자유를 발전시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양심의 자유를 각성하는 계기가 되었다고 할 것입니다. 정치적인 면에서 보면 이 시기 영국은 불문헌법 국가임에도 권리청원과 권리장전이라는 의회 제정법을 통해 영국 헌정사에서 국민적 권리의 보호, 인권을 위한 기념비적인 성과를 낳았습니다. 이로 인해 영국은 유럽에서 가장 빨리 절대 왕정의 발전을 막고 의회를 중심으로 한 입헌 정치로의 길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세속적인 원리에 입각한 통치 이념이 발전하였습니다. 물론 여전히 국교의 제도는 계속되었지만 비국교파에 대한 종교적 관용 정책이 발전하였을 뿐만 아니라 비종교적 차원의 통치 이념이 나타난 것입니다.
밀턴은 아레오파지티카라는 책을 통해서, 이 책은 천육백사십사 년에 출판된 책입니다. 이 책을 통해서 장로파 의회에 의한 검열 제도를 비판하고 인간 이성이 기만당하지 않는다면 진리가 항상 승리하리라고 주장함으로써 언론의 자유를 주장했습니다. 이 이념은 미국과 프랑스의 자유이념 발전에 영향을 끼쳤고 당연히 현대까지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 경험론 사상가 존 로크는 다음과 같은 주장을 제시하였습니다. 그 책에 있는 내용을 인용해 보면, 신은 사람들에게 세계를 공유물로 주었으나 동시에 생활상 그것을 가장 유리하게 이용하는 데 필요한 이성과 아울러 편의까지도 주었다. 이 내용에 따르면 존 로크는 신에 의한 창조를 인정하면서도 역사에 대한 신의 직접적 간섭을 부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정치적 권력이 신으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이성을 가진 개인들의 사회계약으로부터 비롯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저항은 인민의 자연적 권리라고 주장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이 논리는 근대 정치 원리의 중요한 근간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사상에 대한 수평파의 기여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또 존 로크는 노동에 관한 그의 학설을 통해서 경제적 소유권의 원리까지 제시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소유권의 기원은 노동에 의한 것이다 라는 것이 존 로크의 책에서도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종교 문제가 십칠 세기 영국 정치 사회 변혁의 주요한 원인을 제공했다고 해서 그것이 사회에 대한 종교적 지배체제를 붕괴시킨 유일한 요소라고 생각하면 분명 오해입니다. 당시의 사회 경제적 변화 그리고 문화적 변화 등도 모두 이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입니다. 물론 십구 세기, 이십 세기에는 영국 혁명이 부르주아 혁명으로 평가되는 것이 일반적이었으나 이제 그것은 부르주아가 의식적으로 혁명을 계획하고 추진하였다는 의미에서가 아니라 혁명의 결과 자본주의 발전에 한층 더 유리한 여건이 조성되었다는 입장 정도로 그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주의적 농업의 발전, 교역의 발달, 그리고 인쇄물의 확산 및 교육의 확대 등은 모두 영국 혁명이 왕에 대한 치열한 투쟁을 가능케 한 저력을 제공했다는 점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의 상업 발전에 입각한 물질적 변화는 총기의 사용과 같이 전쟁수를 변화시켰으며 이것은 한편으로는 군주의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고 경제적 갈등을 초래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의회파와 같은 저항 세력에게 장기간 소모적인 방법으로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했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종교개혁과 병행돼서 나타난 교육의 확대 그리고 인쇄물의 유포는 대중에 대한 선전전을 가능케 함으로써 대규모의 인원을 봉기나 혁명에 동원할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촛불혁명이 아니면 아마도 이 각성의 위력을 실감하지 못하고 피상적인 이야기로 그칠 수가 있는데요. 우리의 경험을 보더라도 교육의 확대와 정보 확대의 위력은 정말 다시 생각해 볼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분명하다고 생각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오늘날 대한민국 촛불혁명에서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사람들은 천구백팔십 년대를 전후하여 학생운동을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세대입니다. 그들은 민주주의에 목말랐던 세대이며 오늘날 인터넷의 도움으로 민주주의에 역행하는 적폐의 실체가 무엇이며 누구인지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세대가 되었으며 자기 자녀들도 그 대열에 동참시키는 데 주저하지 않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청교도 혁명 때에도 광범위한 연락망과 선전문들 때문에 오늘날 여론이라 부를 만한 것이 출현했다는 주장이 있습니다. 누구보다도 수평파가 그런 면에서 뛰어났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런 변화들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청교도 혁명이나 명예혁명은 혁명이 되기에는 그 변혁의 규모가 정치에 국한된 작은 변화라고 폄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대 산업화 이후 사회적 구성이 보다 복잡해진 다음에나 정치를 넘어 전반적인 사회경제적 변혁이 중요하겠지만 짐이 곧 국가이다라는 말이 있었을 근세초 절대왕정 시대에는 신민들이 봉기하여 왕조를 바꾸는 것 자체가 곧 전체적 변혁의 의미를 갖는다고 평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왕을 중심으로 돌아가던 세상에서 행성이나 위성과도 같았던 신민들이 자유를 위해 태양과도 같은 왕을 없애거나 바꿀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낮은 신분의 사람들은 귀족 신분까지 자유를 위한 명분으로 없애거나 바꿀 수 있다고 각성할 수 있게 되었을 테니까 말이죠. 그래서 저는 여전히 영국혁명은 혁명으로 부르기에 부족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장기 십칠 세기 동안 영국이 경험한 변동의 폭을 크리스토퍼 힐이라는 역사가가 정리한 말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잉글랜드는 천육백삼 년으로부터 천칠백십사 년에 이르는 동안 극적인 변화를 겪었다. 제임스 일, 제임스 일 세 때부터 지명과 세습으로 계승되었던 잉글랜드 왕권은 조지 일 세 때부터는 의회 입법에 의존하게 되었다. 제임스 일 세는 직접 각료와 총신들을 임명했지만 십팔 세기 초의 각료는 의회에서 다수의 지지를 얻지 못하면 권한을 행사할 수 없었다. 왕의 공적 자격과 개인적 자격 사이에 구분이 없었던 제임스 때와 달리 천칠백십사 년경에 오면 의회는 재정 문제에 대한 완전한 통제권을 갖고 있었다. 천육백삼 년경의 잉글랜드는 이 등 국가였으나 천칠백십사 년에 그레이트 브리튼은 최강의 국가였다. 천육백삼 년에는 모든 잉글랜드인들이 국교회에 참석해야 했고 비국교파는 처벌받아야 했으나 천칠백십사 년에는 프로테스탄트 비국교파들이 법적인 관용의 조치를 받았다.
찰스 일 세 때에는 로드 대주교가 정치도 할 수 있었으나 앤 여왕 때부터는 주교가 정무직에 임명되는 것이 센세이션을 일으켰다. 또한 제임스 일 세는 왕권 신수설을 주장할 수 있었으나 천칠백십사 년경에는 정치란 합리적인 문제가 되어 실리, 경험, 상식 등의 차원에서 논의되었다. 이상입니다. 지금까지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